저기 혹시 조현민 씨?
남정미 씨?
예, 안녕하세요. 제가 좀 늦었죠?
아, 괜찮습니다. 앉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맞선인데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제가 길을 잘 몰라서요.
아, 어디 제가 알기로는 고향이 서울로 아는데.
예, 서울 맞아요.
아, 근데
근데 오랜만에 왔더니 많이 바뀌었네요.
아, 외국에 다녀오셨나 보다.
아니요, 제가 출소한 지 얼마 안 돼서요.
잠시만요.
네.
여기요?
예. 예.
메뉴판 주세요.
저 그거 다 떨어졌는데요, 그거는.
이 날이 덥다 보니까 메뉴판을 마시는 사람들이 많나 봅니다.
아, 그런가 봐요.
그러면 혹시 여기 추천할 만한 게 있나요?
예, 저희 이제 와인 추천해 드리는데요.
아, 정미 씨, 이 집은 직접 재배해서 숙성시킨 화이트 와인이 그렇게 유명합니다.
네. 아, 화이트 와인이요?
화이트 와인 아시죠?
예.
예, 막걸리 한 병 주세요.
예, 막걸리. 그리고 뭐 곁들여 드실 뭐 사이드 디시는 뭘로 드릴까요?
아무래도 웰빙 시대니까 녹황색 야채가 좋겠죠.
예, 녹황색 야채.
예, 겉절이 주세요.
겉절이. 예, 알겠습니다.
근데 드레싱은 어떤 걸 쓰시죠?
겉절이. 이제 까나리 액젓하고 새우젓 쓰는데요.
새우젓은 어디 거 쓰세요?
예, 충남 광천 거 씁니다.
아, 광천 거 어떠세요?
예, 광천거 맛있어요.
예, 광천 걸로 주세요.
예.
예, 그거로 드릴까요?
네.
예, 예.
예, 그럼 놓으세요.
예.
아, 정미 씨, 정미 씨는 뭐 하시는 분이세요?
네. 아, 예, 저는 지금 현재 서울시청 소속으로 시립관현악단에 있어요.
아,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은 연주 솜씨를 한번 만끽할 수 있을까요?
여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시끄러울 텐데.
괜찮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럴까요?
예. 한 번 더.
아, 네.
정미 씨, 이렇게 뜻하지 않게 좋은 음악을 감상하게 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그런 현민 씨는 뭐 하는 분이세요?
아, 저는 자랑은 아니지만 조그만 사업체에서 알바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 아, 부모님이 굉장히 자랑스러워 하시겠어요.
아유, 별 말씀을. 아, 정미 씨, 잠시만요.
예.
여기요. 예.
예.
저희가 주문한 거 어떻게 됐죠?
아, 주문하신 거요?
예.
예.
남산 꼭 가봐요. 저 되게 가고 싶었었던 곳이에요. 예. 케이블카도 있어요.
잠시만요.
예.
여기요. 주문이 많이 밀렸나 봐요. 왜 이렇게 오래 찾으세요?
<laughs> 저 글을 잘 몰라서요. 예. 예, 금방 찾습니다. 예, 기다리세요.
글을 모르는데 어떻게 주문을 받으세요?
예, 저만의 암호가 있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찾았다. 이거 막걸리 맞으시죠?
아, 예, 맞습니다. 어떻게 됐죠?
예. 아, 그거 저기 도라무퉁에서 지금 쌀껍데기를 꼭꼭 누르고 있는데요.
아, 이봐요. 제가 주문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국물을 짜고 있습니까?
예.
아, 현민 씨 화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그냥 빨리 갖다 주세요.
예.
정미 씨 기분도 그런데 우리 산책이나 합시다.
예. 예, 그래요, 그럼.
그럼 산책 2인분 추가요.
산책이요? 그거 나중에 드시면 안 돼요?
아니, 왜요?
제가 아는 암호가 다 떨어져가지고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게 하시죠.
예.
예.
그렇게 해드릴까요?
예.
예, 그럼 계속 놓으세요.
예.
예.
아.
아, 예, 그러세요.
어머, 잠깐, 현미 씨 죄송해요. 잠깐만요.
예.
여보세요? 네, 아, 오늘 정모는 못 가요. 예, 다음에 갈게요. 현미 씨 죄송합니다.
아니, 무슨 일 있어요?
아, 제가 사실 인터넷 동호회에 들어있는데요. 오늘 정모하는 날이라서 갔었어야 됐어요.
어떤,
내 아이는 모유 먹여 키우기 동호회요.
아, 이제 모유를 먹이나 봐요?
예, 둘째부터는 모유 먹이려고요.
아, 아 왜요?
근데 속상해 죽겠어요. 담배 끊으라네. 아, 나 진짜. 잠깐만 한 대 빨고 올게요.
예, 여기 주문하신 막걸리하고 겉절이 나왔습니다. 여기 좀 드세요.
예, 이쪽에 놔주세요.
예, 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드세요. 아, 이제 자리가 남아서 드시죠.
아, 어이구!
예. 어이구!
어이구!